그러면 또 이 크리스마스 이벤트 요 매치를 한번 해보는 게, 이거 해봤어?
그, 그게 뭔데?
이 환장의 겨울나라 이거 안 해봤어?
저는 아예 오버워치를 들어보질 못했어요, 저는.
아, 그거 안 궁금하고 해봤냐고요, 안 해봤냐고요?
안 해봤죠. 환상의 겨울나라를 한번 해봐요?
저 이거 하려고 들어온 건데.
아, 아. 예티몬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시나요?
모르겠어요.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 없어요.
아, 있었다가?
아, 그냥 없어요. 아니, 이게 모드가 세 개가 있는데 어떤 걸 해요?
모드가 세 개가 있다고요?
예, 예티사냥꾼 오 대 일, 얼음땡섬멸전 사 대 사, 메이의 눈싸움.
아, 뭐 그런, 뭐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저, 나는 예티 사냥하는 거밖에 안 해봤는데. 하나씩, 하나씩 다 해보지. 일단은 내가 해본 예티 사냥 먼저 한번 해보던가.
예, 그렇죠.
왜 이렇게 시름시름 알아?
아, 모르겠어. 아, 너무 아프네. 아, 찬바람을 너무 쐬서 그런가.
요즘에 바람 많이 불긴 하더라. 오, 게임 빨리 잡히네.
이거, 아, 해저드 쟤 써봐야 되는데.
해저드, 맞아. 해저드도 나왔지. 근데 좋긴 한 것 같긴 한데, 나 이 히- 힐러가 좀 있어요.
어, 아파라.
약간 너무 돌격형이라 해야 되나?
이게 뭔데, 이게.
예티 잡으러 가면 돼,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거거든. 여기 보면은 고기 있는 데 있어. 예티가 고기를 다 먹으면은 얘가 폭주 상태가 되는데, 그때는 이제 위험하니까 고기를 못 먹게 해야 돼, 웬만하면.
음, 어. 야, 예티가 저렇게 날아, 날아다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제가 이제 막 고기 먹으러 다녀. 지금 벌써 두 개 먹은 거거든. 아, 아, 다들 뭐. 어우, 명중률 좋고요. 고기 있는 데를 지켜야 돼.
거기가 보이질 않아요.
여기도 뺏겼네. 아, 큰일 났다. 오우, 쉣. 큰일 날 뻔.
나 죽었어요.
음, 힘든 판이 될 것 같군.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맞췄다.
고기 이건 사냥꾼이 너무, 아 예티가 너무 유리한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이걸 처음 했을 때는 우리가 거의 가둬놓고 팼거든? 근데 또 이것도 케바케. 약간 이 쟤를 얼리고 때리고 얼리고 때리고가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데, 근데 너무 잘 도망쳐서.
아 저기에 고기가 있는 데구나.
얘, 얘, 얘 또 어디냐? 고기가 곳곳에 있어.
아 또 또인데?
고기를 이렇게 빨리 먹었다고? 와, 씨, 뭐야. <laughs> 근데 지금 너무 못하고 있는데? 피를 반도 못 깎았다고?
아니, 너무 어려운데?
어, 나 이거 패배한 거 처음이야. 이건 예티가 잘한, 잘한 건가?
너무, 너무 어려운데?
넘어가기.
얼음땡 섬멸전. 이 얼음땡은 이제, 이제 여기부터는 나도 몰라. 지금이 십삼 일, 나온 지 삼 일 됐는데, 이렇게 안 잡힌다고? 어, 잡혔다. 여기부터는 몰라. 다른 캐릭터도 할 수 있나 보네.
뭐 뭐야 그건.
얼음땡 섬멸전인데 다른 캐릭터를 할 수 있어?
일단 도망치기 쉬운 걸로 해보자. 얼음땡. 어, 얼음이면 빠른 게 쉬-
나, 난 정크랫, 정크랫 해야겠다. 뭐, 뭐, 뭐 하는 거지?
아, 나,
그냥 똑같은데? 이거 일반전 아니죠? 오씨, 뭐야.
어,
예?
이게 뭔데요? 일반전 아니에요, 이거?
이거 그냥 일반전 아니에요?
뭐죠?
그럼 뭐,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저도 모르겠어요. 이거 뭐죠?
아니, 눈싸움이라며요. <laughs>
아니, 저기요.
이거 눈싸움이라며요. 어? 얼음? 아, 내가 죽으면 얼음이 된다.
아,
그럼 우리 팀이 땡을 해줘야 되나 봐.
아, 아,
땡을 안 해주면 죽는 거, 같- 죽는 거 같은데?
아, 이런 거야?
우리 마지막 남은 한 명까지 얼음이 되면 땡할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가 지는 거네.
아, 그런 느낌이구나.
아,
그냥 데스매치네.
그리고 우리 팀이 무조건 살려줘야 되는 건데, 아이고. 아, 요런 느낌.
음, 아, 이런 식. 그러면은,
그 이건 그냥 탱커 하는 게 좋은 건가? 그럼 너 여기서 해저드 써봐.
어, 그러, 그럴까? 그러자.
그러니까
얘 일단 스킬 좀 읽어보자.
캐릭터 구경하다 못 바꿨어.
일단 이거고. 이거.
오씨, 오세, 오세, 오세.
어이구. 얘, 아, 여긴 회복도 없네.
그러니까 여기 회복 없어.
어,
어때?
힐러가 중요하네.
그치, 힐러가 중요하지. 내가 그걸 썼을 때 좋은 느낌이긴 한데 확실히 힐러가, 오씨.
얘, 근데 솔직히 스킬 거의 써보지도 못하고 죽었어.
예? 아니 이거 뭐 살릴 수가 없네.
어떻게 살리는지 모르겠네.
F를 길게 누르라는데.
아, 네, 한번 그냥 스킬만 써봐야겠다.
아, 자리아를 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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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가 바로 끝났는데? 아, 이런 느낌이야. 이거,
어.
뭐야. 어, 나 해동시켰어.
아, 해동 시켰어?
어.
아, 아씨, 얼음 됐다. 너 뒤에, 너 뒤에. 아.
아,
와, 근데 이거 상대가 잘하는 거야? <laughs> 우리가, 우리가 졸라 못하는 거야?
아, 해동시키는 게 한 이, 이, 삼 초 걸리네.
아니, 일- 일반전 할, 때- 할 때도 이렇게 못 봤는데 패배를 왜 이렇게 많이 보는 거야? 이번엔 메이의 눈싸움.
네, 이거는 그냥 우- 메이 우클릭만 쓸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겠지? 근데 그거는 고드름 아니야? 눈이 아니라?
눈, 눈이 나가는 건가? 좌클릭으로? 모르겠다, 이제.
그런 건가?
아,
눈싸움인데 설마 막 고드름 날리겠어?
한 대 맞으면 뒤지긴 하겠.
그니까 다른 의미로 죽겠다.
<laughs> 땅 메이. 눈 맞네. 어, 한 발인데? 어, 나 한 발 썼는데? 장전을 못해.
한 발 쏘면 끝이야?
끝인데?
에이, 설마. 장전을 할 수 있는데? 여기 한 발 한 발 이렇게 돼 있는데?
장전이 안 돼. 나 한 발 쐈는데.
렉인가?
아, 여기 여기 눈, 눈 있는 데 가면은.
아, 눈인데, 어, 어, 저 죽었어요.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아, 모으는 거네, 눈을. 여기서.
그러네. 아니, 근데 뭐 해보지도 못하고 나 죽었는데?
아, 그 눈 모아져 있는 데서.
야, 이거 눈싸움이 너무 빡센 거 아니냐? 야, 눈 안에다가 돌 던, 돌 모아놨냐? 아니, 아니, 무슨 눈 한 방 맞았는데 사람이 죽어.
아니, 야, 눈 모으기가 너무 빡센데?
아니, 이게 맞아? 아, 이렇게 방벽 세워두고 눈 채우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참, 그래. 이게 상대팀은 무슨 고인물 같아. <laughs>
인정. 아, 근데 이거 옛날에도 나왔던 그건데, 크리스마스에.
뭐, 약간 재탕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예, 옛날 겨울에 이거 있었어.
응. 나는, 나는 거의 한, 한 진짜 한 십 년 전? 아, 이게 언제 나왔지? 거의 나왔을 때 하고 안 했으니까.
아, 망했다.
아니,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이씨.
넘어가기.
아, 난 계속 보자마, 보지도 못했는데 죽어있어.
내가 이거 하드 캐리 해줄게. 어?
네? 저 하드 캐리 해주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그거 나 아닌데?
아니, 아니, 하드 캐리 해준다고 했는데 지금 방금 죽, 죽, 죽었어요, 사람이.
그거 나 아니야.
아니, 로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 그거 나 아님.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동, 동명이인임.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이거 한 발씩 그 장전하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그러니까 한 발에 신중하게 써야 돼. 근데 난 지금 뭐 하지도 <laughs> 못하고 죽어가지고. 아니, 사람을 못 봤어, 사람을. 일단은 따라다녀야겠다.
E랑 shift를 동시에 잘 써야 돼.
아니, 씨. 나 이거 안 할래. <laughs> 화딱지 나서 못 해먹겠네, 씨.
아, 어, 방금 조준점 뭐예요?
뭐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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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예, 겨울 이벤트는 여기까지.